다음 사연은요. 우리의 연기력이 필요한 사연인 것 같은데 <laughs> 뭐, 저희 같이 해야 돼요 이거.
아, 그렇구나.
네, 일단 BGM 틀어주세요. 네, 찐사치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에겐 아주 오래된 남사친이 있어요. 보통 남사친 하면 나를 무시하고 맨날 싸우고 이런 남자 사람 친구를 생각하겠지만 저의 남사친은요, 아주 소심하고 귀여운 친구입니다. 그런데
소심하게. 제리야, 지금 통화할 수 있어?
왜? 무슨 일이야?
아니, 너 혹시 그 좀비 탐정 봤어? 최진영 연기하는 거 봤어?
나 그거 아직 안 봤는데.
아, 왜? 내가 꼭 보라고 했잖아. 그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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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니까. 아, 뭐야 진짜. 나 이번 거 보고서 너랑 같이 얘기하고 싶었는데.
아, 그래, 미안.
아, 지금 봐. 꼭이야.
이렇게 드라마 얘기만 나오면 미쳐버려요. 어쩜 그렇게 드라마를 좋아하는지, 일주일이 어떻게 흐르는지 월화 드라마, 수목 드라마, 주말 드라마로 계산하는 우리 엄마보다 더 열심히 보는 것 같아요. 저는 드라마를 썩 좋아하지는 않는데 이 친구 장단 맞춰주려고 억지로 몇 편을 봤습니다. 참 좋은 친구인데 취미나 성향이 안 맞는 친구 어떻게 생각하세요?